복잡하고 어려운 기업 공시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기 쉽게 풀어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기업은 바로 나노계측 분야의 절대 강자 파크시스템스입니다. 최신 실적 보고서를 보면서 과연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먼저 3분기 실적이 어땠는지부터 시작해서 재무 상태는 튼튼한지, 그리고 이 회사의 진짜 무기인 기술력과 성장 전략은 뭔지, 마지막으로 투자할 때 조심해야 할 건 없는지까지 이렇게 총 5가지 파트로 나눠서 샅샅이 뜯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2025년 3분기 실적. 숫자를 보면서 파크시스템스가 대체 뭘로 돈을 벌고 있는지, 그 성장 동력이 뭔지부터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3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이 1,488억 원. 와, 숫자만 봐도 올 한해 정말 열심히 달렸구나 하는 게 느껴지죠. 근데 중요한 건 이 돈을 어디서 벌었냐는 거잖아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매출 구성을 딱 보니까 그림이 아주 명확해지네요. 와, 보세요. 산업용 장비가 무려 74%, 거의 뭐 4분의 3이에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무슨 실험실이나 연구소보다는 실제 공장에서 쓰는 장비로 돈을 버는 아주 현장 중심적인 기업이라는 걸 딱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중에서도 대표 선수가 바로 이 NX 웨이퍼라는 장비인데요. 이게 뭐냐면 최첨단 반도체를 만드는데 없어서는 안 될 말 그대로 필수템입니다. 그러니까 파크시스템스는 그냥 장비 업체가 아니라 반도체라는 거대한 산업의 심장 박동과 같이 움직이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정리를 좀 해볼까요? 파크시스템스는 지금 반도체 같은 첨단 산업 덕분에 엄청나게 잘 나가고 있어요. 그런데요, 이게 동전의 양면 같은 겁니다. 글로벌 경기가 좋아야 우리 회사도 좋은 거고, 반대로 경기가 꺾이면 그 파도를 정면으로 맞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자, 이렇게 겉으로 보기엔 잘 나가는데 그럼 속사정은 어떨까요? 재무적으로도 진짜 탄탄할까요? 이제 두 번째, 파크시스템스의 지갑사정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627억 원. 와, 꽤 많죠? 근데 여러분, 현금은 지금 얼마가 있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흐름입니다. 이 돈이 작년보다 늘어난 걸까요? 아니면 줄어든 걸까요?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보시죠. 작년 말에는 934억 원이었는데 올해 3분기 말에는 627억 원이 됐어요. 어? 계산해보면 거의 300억 원이 넘는 돈이 사라진 거잖아요. 대체 이 돈 다 어디로 간 걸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투자자의 시선이 갈리는 겁니다. 현금이 줄었다. 이거 혹시 위험 신호 아닐까? 아니면 더 큰 미래를 위해서 어딘가에 제대로 쓴 걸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행히 보고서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사라진 게 아니라 미래를 위해 투자한 거였습니다. 특히 스위스에 있는 아주 유망한 기술 기업을 인수하는데 이 돈을 썼다고 해요. M&A를 한 거죠. 새로운 기술을 우리 걸로 만들어서 더 크게 성장하겠다는 아주 명확한 그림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그래프가 걱정 마세요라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현금은 썼지만 빚은 거의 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부채 비율이 거의 그대로잖아요. 심지어 지금 갚아야 할 빚보다 갖고 있는 현금이 더 많은 소위 말하는 순현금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 과감하게 돈을 쓰면서도 집안 살림은 아주 튼튼하게 지키고 있는 정말 이상적인 모습이죠.
자, 재무 상태 튼튼한 거 확인했고요. 근데 돈만 많다고 장땡은 아니잖아요. 결국 기업의 진짜 가치는 남들이 절대 못 따라오는 기술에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해자라고 부르죠. 자, 세 번째 파트에서는 파크시스템스가 얼마나 깊고 넓은 해자를 파놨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파크시스템스의 심장, 그 핵심 기술이 바로 이 원자현미경 AFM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 눈에는 절대 안 보이는 나노 세계를 3D로 속속들이 들여다보는 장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도체 회로가 머리카락보다 수만 배는 얇아지는 요즘 시대에 이런 장비가 없으면 아예 반도체를 만들 수가 없겠죠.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파크시스템즈의 전략은 아주 명확한 투트랙입니다. 하나는 원래 제일 잘하는 이 AFM 분야에서 아무도 넘볼 수 없는 1등 자리를 꽉 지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M&A를 통해서 새로운 기술들을 계속 사들이면서 영토를 넓혀가는 겁니다.
이 흐름을 보세요. 2022년에 독일 회사, 올해는 스위스 회사. 이게 그냥 아무 회사나 막 사들이는 게 아닙니다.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듯이 우리한테 없는 핵심 기술들을 하나씩 착착 모으고 있는 거예요. 최종 목표는 AFM 하나만 잘하는 회사가 아니라 나노 계측에 관한 모든 걸 해결해주는 종합 솔루션 기업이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좋은 이야기들을 많이 했죠. 하지만 모든 투자에는 동전의 양면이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파트에서는 이 회사가 가진 기회와 함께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리스크는 무엇인지 그 저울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사 보고서에서도 스스로 이런 위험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 환율이나 이자율 같은 시장 위험, 고객이 돈을 안 줄 수도 있는 신용 위험, 그리고 갑자기 돈이 막힐 수 있는 유동성 위험, 뭐 이런 교과서적인 내용들이죠.
그런데 이런 일반적인 리스크들 말고요. 투자자 입장에서 정말로 주목해야 할 진짜 변수가 있습니다. 재밌게도 이 회사의 가장 큰 강점이 동시에 가장 큰 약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바로 수출입니다.
이 지도를 보세요. 파크시스템스는 말 그대로 전 세계를 상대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엄청난 기회인 건 맞아요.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달러나 유로, 엔화 환율이 출렁일 때마다 우리 회사 실적도 같이 롤러코스터를 타게 된다는 뜻입니다. 매출의 무려 88%가 수출인데 환율이 얼마나 중요한 변수인지 감이 오시죠? 이건 정말 중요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내용을 한데 모아서 그래서 어쩌라고에 대한 답, 투자 결정을 위한 최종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한눈에 보기 쉽게 정리해봤습니다. 왼쪽의 강점을 보면 기술력은 따라올 자가 없고 재무 상태도 튼튼하고 성장하는 산업에 꽉 자리 잡고 있죠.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오른쪽의 리스크를 보면 반도체 경기를 너무 많이 타고 매출의 거의 90%가 환율에 흔들릴 수 있다는 아주 명확한 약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은 이겁니다. 파크시스템스는 남들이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기술이라는 아주 강력한 성을 쌓아올린 기업입니다. 이제 질문은 여러분께 돌아갑니다. 이 단단한 성을 믿고 성 밖에서 부는 환율이나 경기라는 바람을 견뎌낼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